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두 달 과정 거치면서 연약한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도 겪어봐서 알겠지만 약간의 그 느슨함 같은 것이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침투해 오는 것을 느끼지 않아요. 연약한 성도들에서 특별히 우리가 기도 여러분 많이 꼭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삶의 제사를 드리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제사, 잘 아는 말씀이죠. 다른 말로 하면 삶 자체가 예배가 되는 삶이 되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배가 되도록 하라. 여러분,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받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가장 축복의 기본 중에 기본이 예배이죠. 그러나 삶이 잘못된 가운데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뭐예요? 거부하시잖아요. 그것도 하나님 외면하시잖아요. 아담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을 보면 알잖아요. 둘 다 예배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을 하나님은 뭐예요? 받지 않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배 정말 중요합니다. 예배는 축복 중에 가장 기본이 되니까 일단은 예배는 우리가 성공해야 되겠고, 그리고 삶 자체도 이 예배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도록, 하나님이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을 보시고 기뻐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보시고 하나님이 뭐예요? 아, 너무 좋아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내가 어떻게 해야 이익이 되는가, 어떻게 하면 이익이 되고 손해보는 것은 안 할까, 어떤 이익을 가치로 해서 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것을 판단하고 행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이렇게 하면 이익이 될까, 저렇게 하면 더 많이 이익이 될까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손해볼지라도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내가 손해볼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신다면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그게 우리 성도들의 삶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엄청난 이익을 볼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건 뭐예요? 아무리 태산을 얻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뭐예요? 책망을 받습니다. 징계를 받습니다. 성도들에 있어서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 내가 이렇게 처신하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신가? 내가 힘들어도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면 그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걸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쉽고 평안한 것을 선택하며 살면 절대 안 됩니다. 쉽고 평안한데 하나님 안 기뻐하신다? 그건 내가 인생 실패한 거예요. 그것은. 그 인생은 실패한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기뻐하신 것을 선택한다면 그게 성공한 인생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오늘 뭐 시간은 만인에게 다 평등하잖아요. 하나님이 누구에는 이십사 시간 주고 누구는 사십팔 시간 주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근데 이 시간, 지금 일곱 시 오십삼 분이라는 이 시간을 무엇을 하면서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기뻐할 것인가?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데 하루 직장 정말 힘들게 하고도 또 와서 예배 드리는 것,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인가? 내게 복이 되는 것인가? 이걸 내가 정확하게 확신하고 그걸 정확하게 분별하고 확신한다면 사도 바울처럼 찬송하면서 그걸 선택해야 되는 거죠. 기뻐하면서 감격하면서 선택해야 되는 거죠. 남은 저렇게 안 하는데, 나보다 직분이 더 중요한 직분 맡은 사람도 안 한대. 여러분, 그 사람이 지옥 간다 해서 나도 따라가야 됩니까? 목사가 지옥 간다고 여러분 나도 따라가야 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가 아무리 예수님 열두 제자라도 지옥 가면 그 인생은 절대 본받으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진리를 아는 자의 삶인 거죠. 진리를 알고 진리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하루 동안 살아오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을 선택하며 살았는가? 하나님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며 살았는가? 아니면 안 했는가? 그걸 우리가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마음을 품고 살았는가? 그렇지 못했는가? 백이십인 사람이 있어요.
미운 마음이 있어요? 용서가 잘 안 돼요? 그걸 계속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신가? 내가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정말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냥 땀방울이 핏방울이 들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용서하라고 해서 나는 용서해야 되는데 제가 용서가 안 돼요. 하나님 제게 힘을 주십시오. 제게 능력을 주십시오. 하면서 내가 통곡하면서 절규하면서 용서하려고 하고 용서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뭐예요? 우리와 충만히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진짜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세상에 최고로 최고 최고로 복된 것이 뭘까요? 최고 최고로 복된 것이 이만한 다이아몬드를 얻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장관이 되는 것인가요? 대통령이 되는 것인가요? 삼성이라는 삼성전자의 회장이 씨이오가 되는 것인가요? 그게 진짜 복인가요? 그게 복이라면 그걸 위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저는 최고의 복을 선택하라면, 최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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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선택하라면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완전히 동행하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그게 최고의 선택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게 최고의 축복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렇게 함께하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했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는 그 삶을 어떻게 하면 가능한가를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 핵심이 뭐예요? 삶의 제사가 되는 거예요. 삶의 제사가 되는 거예요. 먼저 어, 우리 사십오 절, 사십육 절 같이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육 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함께 하셔서 그들이 뭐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구원했는지를 안다 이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목적은 뭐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여러분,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완전히 함께하는 그런 예, 동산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낙원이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 동산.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고 그러니 예, 동산이었죠. 그런데 죄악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동산에서 추방을 당하고 마귀가 득실거리고 죄악이 가득하고 이제 죄악으로 가득한 인생들이 태어나는, 죽이고 빼앗고 전쟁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음란하고 타락한 이런 이 죄악의 세상으로 우리가 이렇게 예, 쫓겨나서 이 고통을 우리가 당하고 있는 거죠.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고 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임마누엘 하시려고. 임마누엘 하시려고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임마누엘은 뭐예요? 자기 백성과 함께 하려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여서 자기 백성과 임마누엘 하시려고 예수님 오신 거죠. 그게 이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보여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성막을 지은 것이잖아요. 성막을. 성막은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이에요. 자기 백성들과 함께 사는 것. 이게, 이게 완전히 실현된 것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펼쳐지잖아요. 하나님의 이 집이 이 땅에 임하여서 우리의 눈물을 다 닦아주시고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사는 세상이 영원히 펼쳐지는 것이 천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천국을 맛보는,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할 때 천국을 맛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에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예배를 드리면서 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맛보잖아요. 그때는 뭐요? 정말 하늘을 나는 것 같아요. 세상 근심 걱정이 다 다 사라지고 그냥 희열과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것을 우리가 맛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 뭐예요? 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어디에 가버려. 나 혼자 사는 거, 이 고통 가운데서, 이 광야와 같은, 이 고해와 같은 세상에 나 혼자 살아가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그 공간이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지으리라 세우리라 그랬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걸 성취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뭐요? 내가 하나님이 정말 성전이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하나님을 느껴야 되고 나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고 나는 하나님과 동행해야 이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이게 정상. 근데 이게 얼마나 내가 맛보며 살고 있는가? 예배 때만 조금 맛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 때 풍성하게 맛보고 그게 삶 속에서도 풍성하게 맛볼 때 그야말로 뭐요? 천국 같은 삶을 사는 거죠. 초대교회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거죠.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뭐요? 부러워하는 거죠. 칭송하는 거죠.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히 함께하는 그 삶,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맛보는 삶. 여러분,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짠 나타나신 것처럼 모세의 호렙산에서 떨기나무 불 가운데 짠 나타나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 한번 짠 나타나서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그런데 그걸 우리가 뭐요? 영으로 그런 이 하나님을 내가 대면하고 영으로 하나님을 음성을 듣고 영으로 하나님께 내가 말씀을 드리고 교제하는 이 삶이 영적으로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삶이 바로 뭐예요? 성령 충만한 삶. 성령 충만하다는 하나님이 나와 충만히 함께 하신다는 그런 삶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와 완전히 충만히 함께하는 삶. 이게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와 충만히 함께할 때는 누가 우리를 건드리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감히 우리 머리털 하나 건드릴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나와 그렇게 충만히 함께할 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용광로 불 속에 들어가도 그 용광로 불이 머리털 하나도 끄슬릴 수 없게 만들고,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 사자들이 뭐요? 감히 건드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도단성의 엘리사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기대하는, 우리 믿는 자가 추구할 최고의 삶인 줄 믿습니다. 최고의 삶. 근데 그 비결이 뭐냐? 그 비결은 산제사의 삶을 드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산제사의 삶을 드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드릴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나와 온전히 함께 하신다.
성령님이 믿는 자와 함께 하시지만 성경에 보면 성령이 소멸키도 하고 성령이 근심키도 한다고 그래요. 성령이 근심하거나 소멸하지 아니하고 나와 충만히 하시고 나 때문에 너무 기뻐하시고 흐뭇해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오늘 제사장 위임식 마무리 부분을 통해서 두 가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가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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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 하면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거룩, 거룩, 거룩한 상태에서 출발해요. 내 안에 생각 속에, 삶 속에 죄악이 있으면 성령 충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전히 나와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다른 것에 대한 집착과 사랑이 지나치면 하나님과 이렇게 충만히 함께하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위임식을 제사장 위임식, 오늘 우리들이 제사장이라고 그랬잖아요. 만인 제사장, 우리들이 이 제사장의 삶을 살아야 돼. 제사장의 출발이 오는 뭐냐? 이래 동안, 이래 동안 이 제사장의 모든 예, 속죄제, 번제, 화목제를 온전히 드리는, 매일 드리는, 매일, 매일, 매일. 매일 드리고, 그리고 특별히 오늘 삼십칠 절에 보면 너는 이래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예. 이래 동안 이렇게 철저하게 속죄, 속죄제를 드리고 매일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잖아요. 완전. 완전하게 속죄를 이루어서 거룩한 제단이 되라. 이 제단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전 삶, 우리의 몸뚱아리, 우리의 영혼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육체를 통해서 어떻게 사냐에 따라서 향기로운 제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제사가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이 역겨워하는 제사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거룩한 제단은 뭐예요? 우리의 삶, 생각, 언행, 심사가 뭐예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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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 하면서 출발해야 내 손으로 하는 것, 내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들이 전부 다 뭐예요? 거룩한 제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령 충만한 그런 엄청난 삶, 능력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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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고 매일 어떻게 보면 매일 하나님 앞에 거룩 거룩 거룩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거룩해야 돼요. 내 생각이, 내 마음이, 누구를 조금이라도 미워하는 마음, 이 사단은 그 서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합니까? 얼마나 부족합니까? 가족 간에도 부부 간에도 서로 마음 상하게 하고 마음 상처를 받기도 하고 막 그런 우리는 연약한 존재. 근데 하나님 무한한 능력을, 은혜를 힘입어서 그럴지라도 미워하지 않고 남을 험담하지 아니하고 비방하지 아니하고 그런 이 관리를 정말 잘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탄식하시고 근심하시고 성령이 소멸케 되는 거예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런 능력이 충만해야 충만해, 충만해져요. 그게 출발입니다. 그게 출발. 할렐루야. 그게 출발. 너는 이레 동안 칠일이나 완전성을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내 생각, 내 마음, 내 손, 내 발, 내 귀, 내 눈동자, 내 영혼은 얼마나 거룩한가. 철저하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상태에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성령 충만한 삶, 지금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맛보며 누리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추구해야 됩니다. 그것은 세상 그 어떤 것과 무엇과도 여러분 바꿀 수가 없어요. 비교할 수도 없어요. 왜 성도들이, 왜 성도들이 예, 이 세상에서 만족을 얻으려고 해요? 이 성령 충만함의 진짜 신령한 맛을 맛보지를 못하니까 세상에서 그것을 대리 충족하는 거예요. 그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것에서 내가 만족을 얻으려고 하면 사단이 세상 것으로 유혹하는 거죠. 그러면 점점 내 영혼이 피폐하게 되어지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죄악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점점 성령이 소멸하고 내 영혼이 피폐하게 되어지고 불행하게 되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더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고 더 성령 충만하기로, 더 성령 충만하고 더 뜨겁게 하나님 사랑하기로, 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더 하나님을 갈망하고 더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해 나가면 여러분 그 속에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그 기쁨, 영혼의 희열, 영혼의 평안, 영혼에 잇대어 사는 그 만족을 누리면 누릴수록 어떻게 돼요? 더 그 세계를 추구하게 더 혹시 넘어질지라도 아는 거죠. 이미 맛을 봤기 때문에. 맛을 봤기 때문에 혹시 넘어질지라도 이런 사람 다시 일어나서 그 삶을 추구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구원받았다고 해서 흥청망청 살면 주신 구원도 스스로가 포기하고 스스로가 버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출발이 우리가 정말 거룩해, 항상 나를 거룩한 상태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제사장이 이제 매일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라 하는 그런 명령이 내립니다. 매일 드리라. 그래서 상번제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상자를 갖고 항상 번제를 드리라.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저녁으로. 아침은 뭐예요? 하루의 시작이죠. 저녁은 뭐예요? 하루의 끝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작과 끝인 거죠. 다시 말해서 매일 하나님께 모여 향기로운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완전 거룩한 상태에서 매일 하나님 앞에 모여 온전히 거룩한 향기로운 번제의 삶을 드리라는 거예요. 그 번제를 드리는데 더불어서 드리는 것이 정제와 그리고 소제를 같이 곁들여서 드려라. 이건 여러분 계속 안식일이라 해서 또 절, 절기가 왔다 해서 왜 빠뜨리지 말고 이것은 매일입니다. 매일. 매일. 같이 한번 볼까요? 삼십팔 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삼십구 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고운 밀가루입니다. 고운. 이 소제는 반드시 고운 걸로 드려야 되죠. 헌신을 상징하는 거죠. 우리의 헌신, 하나님 기뻐하시는 헌신은 내 자아나 내 욕심이나 어떤 이 쓴뿌리가 들어있으면 안 돼요. 철저하게 내가 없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돼요. 완전 고운 가루가 돼서 내가 빠져서 죽어야 돼요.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일 에바는 약 이십이 리터, 십분의 일이니까 약 이 점 이 리터, 한 대밥 정도. 어, 그 고운 가루를 그 번제에 같이 드리고, 그 다음에 찌은 기름 사분의 일 힌, 사분의 일 힌. 예, 힌은 어, 약 삼 점 육 리터 정도, 삼 점 육 리터 정도 되는 이 양의 기름을 드리고 전제로, 전제로 부어드리는 제사법이죠. 포도주 사분의 일 힌. 그러니까 큰 이 가루, 그리고 아까 고기, 그리고 뭐요? 예, 찌은 기름, 어, 삼 점 육 리터, 포도주 역시 삼 점 육 리터를 부어드려요. 뭐 거기에서 여러분 고기만 우리가 구워도 얼마나 냄새가 향기롭게 납니까? 그렇죠? 고기만 구워도 진동하잖아요. 배고플 때, 여러분 아직 식사 안 하신 분, 지금 집에 가다가 혹시 옆에서 삼겹살 구우면 어때요? 냄새가 코를 하잖아요. 얼마나 냄새가. 거기에 기름도 또 콩 가루도 같이 태워드리고, 그리고 포도주도 같이 부어드리면 그 냄새가 얼마나 향기롭겠어요. 어, 이것을 매일, 매일 삼백육십오 일 매일 아침 저녁 곧 온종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우리 제사장들, 만인 제사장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때요? 매일 그렇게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죠. 언제나 또 함께 하기를 원하시죠. 충만히 함께하기를 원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완전히 함께 할수록 누가 우리를 해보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완전히 함께 하시면 누가 나를 해보겠습니까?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니까 그 나이 팔십 대 영감임이어도 바로의 그 군사력으로도 어떻게 건드릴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바다가 건드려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축복은 최고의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하고 이렇게 함께하고 싶어 한대요. 우리를 구원한 목적이 그거래요. 내가 너희와 함께하다. 함께한다는 건 뭐예요? 마네킹처럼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인격적인 우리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하니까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능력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려고 우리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정말 거룩, 거룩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 그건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 백성들에게서 거룩은 선택이 아니에요. 거룩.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절대 마음을 품지도 말고 생각하지도 말고 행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하면 이익 볼까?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이 잘 될까? 이게 여러분 삶의 기준이 되는 분들 참 많이 많습니다. 그 세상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상황에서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이, 이곳에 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게 우선이야. 이게 우선. 이게 우선이야. 아무리 바빠도 그게 우선이야. 그걸 놓치면 안 돼요. 그 자체가 하나님 보시면 얼마나 향기롭겠어요. 얼마나 이쁘겠어요. 하나님 영광이 되려고 그렇게 매사에 모든 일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 영광이 되도록, 세상에 빛이 되도록 살려고 그 몸부림하는 그것이 하나님 보시는 최고의 향기로운 제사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손해보는 것을 겁내지 마세요. 어려워하는 것을, 힘든 일을 여러분 겁내지 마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들면 힘들수록 그게 진짜 축복이고 그게 진짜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손해보면 손해볼수록 그게 영광이죠. 그게 영광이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인해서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할렐루야. 너희 상이 큼이니라. 그러니까 이런 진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뭐예요? 사도 바울처럼 손에 발지라도 매맞을지라도 찬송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영성이죠. 이게 진정한 장성한 영성이죠. 그래서 지금보다 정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백 배 정말 성령 충만한 삶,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어마어마한 삶을 여러분 맛보며 누리며 평생 대대 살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